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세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 보시면은요, 삼 거래일 예쁜 상승 나와주면서요, 상장 빔을 쐈던 이후로 최고가를 쓰고 있는 모습이다. 이 구간에서 세이가 더 뚫고 갈지 아니면은 밀릴지 고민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라는 생각 드는데요. 여러분 지금 세이요 아직 덜 갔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아직도 상방으로 크게 열려 있어요. 자, 여러분들 세이 제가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세이 세력들이 아직 포기를 안 했고 이 구간 업비트에 비교적으로 개미 시체들이 없기 때문에 올릴 때 크게 올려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절대 개미 털기 당하지 말고 홀딩하셔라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아무리 이렇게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이거요 대응만 잘 하시고 여러분들 무조건 물타기 하셔서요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가시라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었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이 구간에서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나와줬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계시다면요 저한테 수익 인증 꼭 하나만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문제는 지금 뭐냐, 아직도 이런 고점에 물려서 내 평단 언제 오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 세월아 내월아 하면서 최근에 세이가 그래도 많이 반등을 해줬으니까 내 평단까지 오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세이가 저는 전 고점 뚫으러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야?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어때요? 비트코인 너무 좋다. 비트코인은 이 추세 절대 깨지 않는다라 그랬죠. 그리고 제가 삼천만 원대부터 얘는 무조건 상방 된다라 그랬잖아요. 조정받는 구간에도 저는 상방을 외쳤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육천만 원 돌파해주고 나서 밀린 부분은 있지만 이거는 그냥 건전한 숨 고르기일 뿐 절대적으로 큰 조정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 어땠어? 다 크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상승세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고요. 더 크게 갈 거라고 보는 이유는 뭐가 있냐면 일단 세이 여러분들 차트를 한번 살펴보세요. 자, 세이가 시월을 기준으로 해서 저점 바닥은 잡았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바닥 잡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 많아요? 아니 코인 시장이 다 좋아졌으니까 알트코인 다 잘 갔단 말이야. 그런데 세이는 상대적으로 비교적으로 시월 달에 너무 지지부진했어요. 이유는 뭐예요? 시월 달에는 먼저 선발대로 치고 올라갔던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았어요. 그래서 십일월로 넘어 들어오면서 선발대 애들이 조정을 받고 후발대 애들이 크게 치고 올라가는 시장이었죠. 저는 그거를 예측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세이 무조건 들고 계셔라. 앞으로 이 앞에 매물들 씹어먹으면서 크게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세이 보시면은 시월달 이렇게 바닥을 잡으면서 바닥 잡고 난 이후로 어떻게 흘러갔다? 바닥 잡으면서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러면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파동을 새로 만들어가는 구간에 있습니다. 아직도 그 상승 매기가 끝나지 않았다고 보는 이유는 뭐냐면 추세선을 조금 그어드리면은 이런 추세, 그리고 십일월 들어서 새로 만드는 추세가 하나 있죠. 요런 추세를 그려갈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이 상승의 파동만 먹고 나와도 아직도 상방으로 크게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뭐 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견디셔야 된다. 지금 이런 파동 나왔다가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저는 전 고점 씹어 먹으러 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들을 우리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그림을 왜 예상합니까? 세력들이 그렇게 만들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혹시 이 자료 보신 분들 계신가요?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공급량 증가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자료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었죠. 우리 코인 시장에 딱 불꽃을 쐈던 때. 이 시월이 언제냐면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로 처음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량이 증가하기 시작한 그런 전환점이었어요. 그 말인즉슨 시장으로 계속해서 뭐가 유입되고 있다는 거야? 돈이 유입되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 유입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뭐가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자, 그런데다가 지금 이 고래 세력의 지갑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삼십 일 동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축적해온 세력의 지갑인데요. 얼마나 담았어요? 십억 달러. 십억 달러면 여러분들 일조가 넘어갑니다. 그런데 돈 많은 그런 고래 세력들이 바보라서 이렇게 비트코인을 축적하겠어요? 아니죠. 이천이십삼 년의 끝자락에 계속해서 축적하고 있다라는 건 지금도 코인이 저가라는 그런 증거다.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여러분. 일조 원을 넘게 가진 이런 고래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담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세이 역시 마찬가지로 비트가 선발대로 가면 당연히 알트 역시 따라갈 텐데 지금의 이런 추세적인 상황이나 그리고 비교적 이렇게 시체 매물이 없는 상황들을 봤을 때 얘는 당연히 전 고점은 간다라는 거지. 이거 씹어먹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야? 여기 물려있는 분들이 내 평단 오겠지 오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세월이 너무나도 아쉽다. 왜냐? 우리가 정확한 정보와 자료만 가지고 있으면 이 차트를 씹어먹는 세력의 힘을 이용할 수 있고 이 힘을 이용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빠르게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돼요. 왜냐? 대박 기회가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금리 인하라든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라든지 미국 대통령 선거, 반감기 이런 호재들이 몰려있는 게 이천이십사 년인데 여러분 여기서 남들은 수천 퍼센트 수익 볼 때 우리는 고작 십 퍼센트 먹을 수가 없다고요. 그거는 정말 기회비용의 낭비고 이런 투자는 굳이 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구간, 만약에 내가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무조건 지금 구간에서라도 물을 타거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 이 구간에서 한번 조정을 받을 때, 이 파동에서 조정이 나올 때 여러분들 무조건 물타기 타점 잡아가셔서 빠르게 평균 단가 낮추시고 수익 구간까지 끌어올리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타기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타점 잡아가면 절대 두려워하실 필요 없고 이미 세이 저한테 대응 전략 받아가신 분들 다 수익 구간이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전혀 망설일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의 목표는 뭐다? 세이 수익 극대화다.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수익 극대화를 노려보자. 이런 전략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바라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수익 극대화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가 있다? 차트도 차트지만 차트를 뛰어넘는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다. 이 시나리오, 이 자료와 정보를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의 수익 승률을 진짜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